빠른 여행길 되시길.
아, 좋아. 잘 가게.
음, 계속 찾아야겠어.
<laughs> 질리는 법이 없군. 보게, 내 손이 떨리고 있지 않나?
아블란도 당신을 다시 보고 싶어하길 바라야겠죠.
친구여, 귀한 선물이 기다리고 있어. 그 존재를 아는 자도 거의 없고 닿을 수 있는 자는 더더욱 없는 영역을 엿보게 될 거요. 당신의 영혼에도 영원토록 흔적을 남길 아름다움이라오.
하, 덕분에 귀에서 피나게 생겼군요.
나는 소년 시절에 처음으로 장막 너머에 도달해 고대의 혼령과 만났소. 그때 알았지. 앞으로 내 평생을 바쳐 그곳을 지키게 되리라는 사실을.
아, 그러니까 멀쩡했던 시절은 없었다는 소리군요. 절 가르칠 때부터 이렇게 변한 줄 알았는데.
두렵지 않았다는 소리는 아니오. 혼령은 이상하고도 기이하니까. 허나 한편으로는 무척이나 아름답고 연약한 존재라오. 두려움을 숨기진 말되 물러나지는 마시오. 그러면 아블란이 목소리를 들어줄 것이니.
훈련기로 가는 균열을 열겠습니다. 아블란을 부를 수 있도록요. 비우케우, 웨코호 우비차, 키하 페바.
아블란? 아블란!
뭔가 잘못됐어요.
아, 안 돼.
공허망령이 훈련기로 들어왔어요.
안으로 가야 하오.
우리 둘은 가능하겠죠. 하지만 저자는요, 고통에 정신이 조각날 겁니다.
고통은 감수할 수 있어요. 네이렐을 도울 수만 있다면 감내할게요.
네이렐은 자신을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를 더럽혔소. 그 선택으로 온 나한투가 위험에 처하게 되었지.
입구가 필요해요. 아블란에게도 오래전에는 추종자가 있었죠. 길에 대한 단서를 남겼을지도 몰라요. 옛 터를 확인해보죠.
나도 마찬가지요. 윽박지르지 말았어야 했는데. 하지만 이 고통은 네이렐이 인도를 받아 여기 왔다는 건 알고 있어. 하나 그렇다 하더라도 그 아이가 염원석을 나한테로 가져온 날이 원망스럽군. 이번엔 또 뭐지?
아, 내가 처리하죠.
왜 항상 내가 선택해야 하지? 올바른 선택이긴 했던 거야?
네 말은 들리지 않는다, 방랑자. 저 아이를 잘 안다고 믿겠지. 하지만 아이의 정신에 깃든 것은 나다.
모두 내 어깨에 세상을 지웠어. 다른 이들의 짐을 항상 나한테만. 어머니의 건강, 도난의 슬픔, 로라스의 실패까지. 모든 것의 종말에서 자기들이 내려야 할 선택도.
자, 머릿속에서 나가라, 악마야!
내 딸이 네 피에서 사라지지 않는 것처럼 나도 사라지지 않는다. 우리는 하나이니.
나는 어디서 끝나지? 너는 어디서 시작되고? 어, 안 돼! 또다시!
내 가장 친한 친구들이었어. 내 어머니를 죽였고. 아니, 어머니를 죽인 건 릴리트야. 나 때문에 내가 충분히 똑똑하지 못해서, 빠르지 못해서 어머니가 돌아가신 건 내 탓이야.
오해하고 있구나. 나는 아이를 도울 방법을 알려주러 왔다. 죽어가고 있지만 그럴 필요는 없지. 나를 영혼석에서 해방한다면 저 아이는 살아남을 것이니. 예언은 사실이다. 내 형제들이 오고 있지. 그들이 도착하면 너와 협상 따윈 하지 않을 것이다, 방랑자. 물리칠 수도 없지. 혼자서는 말이야. 지옥에서 우리는 무시무시한 동맹이었지. 우리의 협력은 여전히 결실을 맺을 수 있고. 네이렐을 만나면 이야기를 나눠봐라. 안식을 제안하는 거다. 너는 네이렐이 나를 선택하도록 했다. 또다시 나를 선택할지도 모르지.
돌아왔구려.